판사님이 판단을 해달라고. 우리가 잘못한 거지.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내놨는데 네.
그렇지. 예. 그러고 그건 하나가 이제 건축허가 취소해 간 거고, 아까 충남 행정심판 했잖아요.
네. 네.
행정심판 게 뭐냐면 공사를 한다고 신고를 했는데 공사 착공 불허가 신청이 나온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공사를 한다고 했는데 불허가.
불어. 네네.
그러니까 그게 충남도의 행정심판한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한 본안도 판사님한테 저희가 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네.
하나는 건축허가 취소에 대한 거 하나, 두 번째는 저기 공사 불허가.
네. 네.
그러니까 그 부분하고 아까 절차 쭉 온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과정, 그리고 왜 분쟁이 생겼는가.
네. 네. 네.
분쟁이 생긴 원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예? 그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네.
그리고 뭐 예수상이 뭐 불법이라고 했죠.
네.
나중에 저희 서류를 다 서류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예.
아니 그리고 이제 저 궁금한 게 그 이제 부지 귀퉁이에 사찰은 왜 지어요?
예. 아니, 예. 예. 예?
거기를 사찰.
제가 옛날에, 여기 나오신 대로, <laughs> 나온 대로, 제가
네. 네. 네.
개종하기 전에, 불교 대표였어요.
또요. 개종한 이유가 있어요. 네.
뭐 때문에 개종했는가를 제가 그 과정을 좀 말씀드릴게요.
네.
저기 오시면.